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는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번 시간 위믹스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현재 천사백사십팔 분이 입장하신 유건의 급등대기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무료 카톡방에서는 간밤에 나온 시황과 실시간 해외 뉴스, 그리고 실시간 속보와 이를 바탕으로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을 어떤 식으로 봐야 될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이게 좋은 게 있다면 이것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단타 추천도 드리고 있는데, 현재 이제 시월 말부터 해서 먹을 수 있는 코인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이 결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꾸준하게 보여드렸잖아요. 십일월 달에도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천사백사십팔 분이 입장하신 유건의 급등 대기방 초대 링크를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위믹스 같은 경우에 최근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긴 했지만 이쁘게 반등하고 현재 위치에서 양봉도 나오고 음봉도 나오면서 안정적인 가격대를 만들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이러한 흐름에서 다시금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기 위해서 위믹스가 엄청난 것들을 하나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사의 사운을 건 만큼 굉장히 적극적인 움직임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어떤 걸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될지 지금부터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위믹스 같은 경우에는 이 디파이 쪽의 서비스를 전개했을 때, 어, 가장 최우선적으로 생각을 했던 게 뭐였냐면 기관을 우리 쪽으로 끌어들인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올노즈라는 데와 이 위믹스 노드 카운슬 파트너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의견을 밝혔는데, 요게 여기에 연결되는 것 같거든요. 어떠한 부분 때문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올노즈는 사만 개 이상의 노드로 이더리움 이 점 영, 솔라나, 폴리곤, 폴카닷, 아발란체 등 육십오 개가 넘는 글로벌 블록체인의 대표 노드 검증인으로 참여하고 있다. 그러니까 정보를 올바르게 제공을 하겠다라는 것인데, 정보 이렇게까지 필요한 것이 누가 있습니까? 기관이죠. <laughs> 그러니까 과거의 기관 쪽을 끌어들이기 위한 모습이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자연스럽게 지금 아실지 모르겠지만 디파이 쪽이 엄청나게 막 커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막 금융 아이비들에서도 막 투자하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하고 있다 보니까 이쪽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한 펌핑이 보여지고 있는데, 위믹스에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왜 커지냐라는 걸 그냥 간단하게 예시만 들어드리자면은, 최근에 제이피모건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여기에서 자기 돈 가지고 직접 투자 시작했습니다. 예, 그 정도예요. 이거보다 더 잘, 자세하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그게 있겠습니까?
그냥 투자를 본격적으로 전 세계 최고의 은행권에서 시작을 했다라고요. 그럼 우리 여기에 맞춰서 움직이기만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위믹스 같은 경우에는 망할 리가 없는 게 지금 이렇게 차입금 일부 상환을 우선적으로 하면서 우리 현금이 있다, 이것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차근차근 이러한 뉴스들이 나오게 된다면은 디파이 쪽 커진다, 위믹스는 일 순위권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으로 곧 있으면 진행이 될 미르엠의 글로벌 출시까지 연계가 된다면 쌍끌이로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림을 생각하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런 거 일정이나 여러 가지 보는 거 혼자 힘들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거 보놓으면 솔직하게 얘기해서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다 보니까 알아두면 좋거든요. 그래도 직장 생활이나 이런 것 때문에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계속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들어오셔서 보시고 도움이 되었다? 라고 하신다면 잊지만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십일월 사일 금요일 제 영상 보시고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리플 육백사십팔 원에 안내를 드렸고 목표로 칠백 원 팔 퍼센트 정도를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칠백 원 이상으로 무난하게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줬기 때문에 제 문자를 보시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무리 없이 창출을 하셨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것이냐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 저는 이전 영상을 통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삼 일 전에도 그렇고 이틀 전에도 그렇고 지금 엄청난 호재들이 나왔기 때문에 리플은 무조건 봐야 된다. 지금 매도를 고민하고 있으셨던 분들이 있으셨다면 무조건 지금은 홀딩이다. 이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진행이 되었다면 제가 이걸 계속 보고 있었다라는 소리고 기회가 왔을 때 이렇게 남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리플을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이런 식으로 강한 수익이 단기적으로 연결이 가능했었던 것이죠. 아마 이거 보시고 아, 나도 그냥 하루만 일찍 문자를 보냈다면 먹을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아쉬워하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 영상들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에 어, 난리 났거든요. 계속 먹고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다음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인데 여러분 이 다음으로 해서 이 리플처럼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먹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시면 이 리플 같은 코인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 지금 변동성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내가 보고 있는 이 시선이 올바른 시선인지 이게 굉장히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이 힘들고 헷갈린 건 모두가 같은데 그냥 두고만 볼 수는 없고 내게 필요한 건 올바른 정보, 그리고 내가 중요한 건 지금 이 종목을 올바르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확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른다 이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물린 코인들 같이 고민을 해보면서 현재 큰 흐름에 대해 우리가 이 종목을 보아야 될 근거에 대해 같이 분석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까, 자, 그러한 부분들 이렇게 천사백사십팔 분이 입장한 유건 급등 대기방에서 대화를 한번 나눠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카톡방의 입장 이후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같이 해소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이상 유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